자!
여기 와주실 분?
공동작전입니다.
시작하게!
샬롯이 갈게요.
균형을 수호하는 신령이시여.
시작하게!
내가 가겠소.
정면으로 돌파한다. 아! 으악!
시작하게!
걱정 마세요. 피할 수 없을걸? 호흡 조절. 잡았다.
적을 섬멸하겠소.
받아낼 수 있겠네. 어림없지? 다치고 싶지 않다. 비켜라.
호흡 조절. 잡았다.
어이? <laughs> 정령들아, 힘을 줘.
여기 좀 파달라고.
샬롯이 갈게요. 자, 가자.
공동작전입니다.
뒤를 부탁한다.
제가 가죠.
뒤를 부탁하오.
응, 돌이다. 여기 와주실 분?
엄호하겠습니다. 호흡 조절. 잡았다.
정면으로 돌파한다. 아! 으악!
부탁드리오.
제가 가죠.
어이? <laughs> 정령들아, 힘을 줘.
피할 수 없을걸? 함께하죠.
얼마든지.
여기요, 여기!
아, 귀찮게.
제가 길을 열겠습니다. 아! 으악!
뒤를 부탁한다.
제가 가죠.
짠! <laughs> 자, 반짝반짝 날아가. 균형을 수호하는 신령이시여.
도와주시겠어요?
돌이다.
뒤를 부탁하오.
돌이다. 여기 와주실 분?
얼마든지.
임무 실행.
어디 전력으로 부딪혀봐라. 으악!
자, 가자. 샬롯이 갈게요.
뒤를 부탁하오.
돌이다. 신령님이시여, 저들에게 정화의 불꽃을! 짠! <laughs> 자, 반짝반짝 날아가. 여기요, 여기! 샬롯이 갈게요.
정면으로 돌파한다. 아! 으악!
어이? <laughs> 정령들아, 힘을 줘.
네가 때려.
좋았어.
뒤를 부탁한다.
걱정 마세요.
신령님이시여, 저들에게 정화의 불꽃을!
여기 좀 파달라고.
물론이지. 후회는 없다.
짠! <laughs> 자, 반짝반짝 날아가. 어이? <laughs> 정령들아, 힘을 줘. 신령님이시여, 저들에게 정화의 불꽃을!
받아낼 수 있겠네. 어림없지! 다치고 싶지 않다면 비켜라.
패배였기를 실수 있다. 후회는 없다.